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탄핵소추위원 국회 법제사법위원장 권성동입니다.
사이다 정치 토크 김병민의 사정, 오늘 특별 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아, 정말 헌정사상 최초의 대통령 파면이라는 결정을 이끌어내기까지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주인공이시죠. 오늘 권성동 국회 법사위원장 그리고 아, 탄핵 소추를 이끌었던 탄핵소추위원단의 단장으로 계셨던 권성동 위원님 모셨습니다. 요즘 많이 바쁘시죠?
요즘 좀 한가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탄핵이 끝난 후에, 예, 예.
일이 다 끝나시고. 헌법재판소의 최종 결정 결과 팔 대 영 만장일치 판결 어떻게 예상하셨습니까, 위원장님?
예, 저는 예상을 했습니다.
어,
세 차례의 그런 준비 절차, 음. 열일곱 차례의 변론 기일이 열렸지 않습니까?
네.
이번 탄핵 사건과 관련된 에, 그 사람들이 증언, 그 다음에 관계 수사 기록, 음. 서류, 이 정도가 되면은 인정을 안 할 도리가 없다.
어, 예.
헌법재판소가 최고 법원이고 헌법재판에 관한 한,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양심이 모여있는 곳이다 라는 믿음이 있으면은, 그런 확신이 있으면은, 어, 이 주위에서 어떤 얘기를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네. 음, 음. 음. 네. 중간 정도의 김평우 변호사가 끼어들면서 하도 나가서 기각을 확신한다, 각하를 확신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거 혹시 진짜 각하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각하 의견이 나와서 기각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일말의 의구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런 얘기에도 전혀 흔들림이 없었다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그 김평우 변호사를 비롯해가지고 이 친박 쪽에서 각하내지 기각될 것이라는 그런 어, 설들을 많이 유포를 시켰죠.
아, 그럼요. 네.
우리 동료 의원들도 저를 만나면은 그런 얘기를 전하면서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아, 전날까지 저는 사 대 사다, 오 대 삼이다 이런 얘기를 막 들으니까 사-, 조금 헷갈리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그렇게 이제 의구심을 표시하는 우리 뭐 민주, 우리 바른정당이나 또 타당이지만 민주당 의원, 국민의당 의원을 만날 때마다 어, 가까이서 모든 것을 지켜본 입장에서는 어느 재판관이 와도 이건 기각할 수가 없다.
음. 음, 음.
걱정하지 말라라고 제가 오히려 다독거리면서 <laughs> 안심을 많이 시켰습니다.
삼월 십일 그 열한 시에 저는 아직도 생생히 기억나는 게 이정미 헌재 권한대행이 차분한 목소리로 결정문을 읽어나갔잖아요. 근데 그때 위원장님 표정이 살짝 흔들렸던 모습들이 카메라에 잡혔거든요.
예. 어, 사실 뭐 티비를 본 많은 분들이 그 선고, 선고 장면을 본 많은 분들이 긴장한 듯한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만은, 저는 사실 결과를 낙관하고 들어가서 아주 평온한 상태로 그 이정미 재판장의 선고를 들었습니다.
<laughs> 네. 음. 그 세 개에 대한 이유에 대해서 조목조목 이야기하는데 결국 마지막에 그러나, 그러나, <laughs> 그러나 얘기하니까 어, 저도 이거를 생방송으로 청취하는 도중에 야, 이게 뭐가 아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거든요.
음,
일 급 공무원 여섯 명으로부터 사직서를 제출받아 그중 세 명의 사직서가 수리된 사실은 인정됩니다. 그러나 검찰이 철저하게 수사해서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하며 문건 유출을 비난한 사실은 인정됩니다. 그러나 국민의 생명과 신체의 안전보호 의무를 충실하게 이행할 수 있도록 권한을 행사하고 직책을 수행해야 할 의무를 부담합니다. 그러나
어, 국회에서 탄핵소추 의결할 때도 세월호 부분하고 세계일보 그 언론 자유 침해 부분에 대해서는 증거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제외를 시키자 그랬습니다.
네, 네.
왜?
음.
그 부분이 들어가면은 결국은 그 부분에 대해 심리를 하느라고 탄핵 심판 절차의 지연 요인이 된다.
지연될 수 있다. 네.
예, 그래서 이 탄핵 심판 절차는 빠르면 빠를수록 결론을 빠르게, 빠르게 내는 것이 예, 국정 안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걸 제가 제외하자라고 어, 민주당이나 국민의당 그 간사의원들께도 사전에 얘기를 했었고, 그분들도 사석에서는 저희 의견에 동의를 했습니다.
음. 네. 음. 음.
하지만은 민주당이나 국민의당의 그런 당의 입장 때문에 그렇죠. 그게 탄핵소추 안에 이제 반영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그 세 가지 부분에 대해서 이정미 재판장께서 탄핵소추 사유로 삼기 어렵다라고 예, 예상을 하고 할 때도 저는 전혀 동료, 동료나 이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음, 예상을 하셨다. 음. 그 이번 헌법재판관의 결정문이 저는 참 굉장히 명문이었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또 한 중학생 정도 수준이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명료하게 해석을 해줬어요. 그 결정문을 쭉 다 읽어 내려가는 과정들을 바로 옆에서 지켜보셨고, 이번 헌법재판소의 팔 대 영 만장일치 판결이 의미하는 시사하는 바를 좀 한마디로 정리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이제 국민들도 어, 이런 정치인들이 국민의 신임을 받아서 권력을 위임받아서 권한 행사하는 정치인들이 어, 헌법과 법률에 에, 맞게 행동하지 아니하고 의사결정을 하지 아니하면은 모든 국민들이 이제는 어, 지적을 할 수 있는 그런 중권을 만들었다.
네. 음, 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끝나고 나서 이제 인터뷰를 하셨던 내용을 들어보니까 아, 이 사건으로 인한 승자도 없고 패자도 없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이번 사건의 승리자도 패배자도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승리했고 패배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한 뜻이 정확히 어떤 의미입니까? 승자도 없고 패자도 없다라는 얘기는.
우리가 이러한 사태를 초래한 것에 대해서는 제일 큰 잘못은 박근혜 대통령이 있고 두 번째는 정치권이지만은 결국은 어, 이 모든 책임을 우리 국민들이 안게 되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패자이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어, 이런 대통령의 국정농단 행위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헌법재판소에서 어, 결국은 국민의 신임을 배반한 대통령도 단죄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줬다는 점에서는 우리가 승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에서 승자와 패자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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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그리고 이 사안을 갖고 승자와 패자를 나누기 시작하면은 대한민국의 영원히 통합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저도 모르게 어, 그런 소감 일성으로 승자도 없고 패자도 없다.
음,
결국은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고 음. 통합된 대한민국으로 가야 어, 우리에게 살 길이 생긴다는 의미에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삼월 십일일 기점으로 과거는 이제 단절하고 새로 미래를 향해 나가자 뭐 이런 얘기로 저는 들리는데, 네.
그렇습니다. 예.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도 결국은 과거의 사실이 됐고 이제 역사가 된 거예요.
네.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얻지 못하면은 음. 결국은 우리에게는 미래가 없는 것이죠. 이제 분권형 개헌이 필요합니다. 개헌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통치체제를 바꾸고 모두가 상생하고 협력하는 정치를 만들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 정치권의 임무로 부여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결국 권력을 독점하고 있는 대통령제의 폐해이기 때문에 분권형 대통령제 등으로의 개헌이 필요하다라는 방식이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좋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처럼 대통령제 폐해도 있지만 이렇게 나름대로 잘못하면 파면될 수 있다는 준칙을 만들었으면 이 준칙대로 잘 행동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진 않죠. 어, 결국 공, 이 모든 이제 불법 행위라든가 위법 행위는 가장 큰 원인은 그 행위를 저지른 사람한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사건도 어, 제일 문제, 제일 문제는 박근혜 대통령이죠.
음, 음.
박근혜 대통령이 제일, 제일 큰 책임이 있는 것인데 지금 팔십칠 년 그 민주화로 인해서 헌법체제가 제왕적 대통령제가 이제 도입된 이후에 지금 여섯 번째 대통령인데 불행하지 아니한 대통령이 없어요.
사람이죠. 예. 단 한 명도 없죠.
임기 말에 다 뭐 측근이나 자식이나 뭐 이런 뭐 형제나 이런 분들이 다 권력형 부정부패 사건으로 다 구속이 돼서 결국 국민들한테 실망을 줬거든요.
네.
이거는 개인의 캐릭터도 있었지만은 결국은 제도 탓도 있다.
음. 제, 네. 시스템의 문제다.
그러면, 예, 그러면 제도가 잘못되었다 그러면, 그러면은 이제 어, 이것을 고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음.
결국은 절대 권력자이기 때문에 부패 문제가 발생한다. 음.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럼 결국은 우리가 어, 권력의 분산을 통해서 제도적으로 이러한 일이 반복 되풀이되지 않도록 음.
음.
할 책임이 우리 국민에게 있다라는 취지에서 생각해서 그런 발언을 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제왕적 대통령제가 갖고 있었던 단적인 단점들이 최고 절정에서 드러났던 게 이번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이고, 이번에 헌재 최종 결정을 토대로 이런 시스템의 문제도 한번 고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좀 지적을 하셨다고 받아들이면 되겠죠.
예, 예, 예.
이제는 저희가 어, 헌법재판소의 최종 심판 과정 속에서 있었던 좀 얘기들을 누구한테 들을 수가 없잖아요. 그 안에서 뭐 들여다볼 수도 없고 가장 중심에 계셨으니까 궁금한 얘기들 몇 가지 좀 해주셨으면 저희가 좀 어, 속이 좀 시원할 것 같은데, 첫 번째로 우리 위원장님 소속 정당이 어떻게 되십니까?
예, 예. <laughs> 음, 바른정당입니다.
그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단과 마주서 있는 서초위원단의 단장으로 계시니까 당연히 야당, 뭐 바른정당도 야당이긴 합니다만 더불어민주당의 의원인 줄 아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음,
이거 좀 뭐 서운하거나 그러지 않으세요?
굉장히 서운한데 듣고 보니까 그렇다고 국회를 대표해서 헌재 출석을 하는데 계속해서 바른정당 소속이라고 예, 강조하는 것은 좀 적절치가 않고, 다만 국회 법사위원장 자격으로 제가 참석을 했기 때문에 에, 바른정당 소속인 것을 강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 얘기할 수는 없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새누리당에 있을 때부터 어, 저를 비롯한 바른정당에 지금 소속되어 있는 의원님들은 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불가피하다.
음.
그리고 필요하다. 그것이 우리 헌법을 지키는 길이다. 라는 데 일치가 돼서
정리되지 않았던 의원님들 사이에서 이 탄핵안이 어, 불가피한 절차다라고 생각하는 의원들이 늘어나는 것만은 분명한 것 같다.
저희들 삼십이 명, 삼십삼 명이 어, 그 탄핵 소추안에 찬성하지 아니했다면 아마 의결되지 않았을 거예요.
음. 그렇죠.
예, 물론 어, 당시 야당인 민주당이나 국민당 의원들이 탄핵, 처음에 그 친구들은 대통령직에서 물러나라, 탄핵도 필요 없다 이렇게 주장을, 예, 하야하라고 주장을 해, 했습니다만, 우리가 우리 헌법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 헌법 체제 내에서 이 사태를 해결해야 될 것이 아니냐라고 해서 저희들이 먼저 탄핵을 주장을 했고, 결국 야당이 따라왔습니다.
음, 음. 음. 하야하라고 주장했죠. 음.
저희들을 주장에 따라왔고, 저희들이 어, 그 탄핵하는데 우리 지금 바른정당의 삼십이 명 외에 지금의 자유한국당에 남아있는 한 삼십 명의 의원들도 사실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그렇죠. 음. 그분들이 제일 궁금해요.
예.
이게 국회 의결 과정에는 찬성표를 던지고, 물론 뭐 비공개니까 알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최소한 한 서른 분 정도가 계신 것 같은데, 헌재 최종적인 심판 결과가 나왔는데 지금도 한국당에 계신단 말이에요. 그분들 나올 뭐 나름대로 확률이 있습니까?
글쎄 뭐 그분들도 나름대로 고민이 많지 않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제 주변에 뭐 지역구 문제라든가 정치 상황 때문에 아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조만간에 결단을 내리라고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정치라는 것은 바른 길로 가자고, 바른 정치하자고 하는 것인데, 어, 그건 정말 어거지고 어디 시정 잡배라든가 어디 건달들이나 하는 짓거리지, 어, 그렇게 할 수는 없, 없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대통령은 우리와 정치적 동지다.
음.
정치적 동지가 의롭고 바른 길로 가면은 함께 갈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는 함께 갈 수가 없는 거 아니냐.
음.
그럼 동지가 아닌 거 아니냐. 그리고 우리가 국민을 보고 정치를 해야지.
그렇죠. 음, 음.
국민 대다수가 대통령이 잘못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탄핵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여론조사 결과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뭐, 응? 우리 오불관언, 우리는 상관없다. 어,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하고만 같이 가면 된다라고 식의 정치를 하면은 뭐하러 정치를 하냐. 제가 의총에서도 여러 차례 발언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동료 의원님들한테 그랬어요. 만약 권성동이가 오늘날의 박근혜 대통령 같은 그런 불법 행위를 저질렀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중에 권성동이 제명하는데 반대할 사람이 있겠냐? 아마 아무도 없을 거다.
어, 정말요?
왜? 왜? 왜?
어.
권성동이는 사라져도 우리 새누리당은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음.
정당이라는 것이 같은 정치적 목적의 결사체인데, 어, 그런 보수의 원천인 당이 없어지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음.
그런 차원에서 공과 사를 우리가 구별하자. 그리고 대통령과의 개인적인 인연 의리 때문에 공적인 국회의원한테 부여된, 정당에 부여된 공적인 임무를 거르쳐서는 안 된다라고 제가 한 세 차례 정도 새누리당 의원총회에서 역설을 했습니다.
그 사적인 이익보다는 공동체의 이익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용단을 내렸다 이렇게 저는 보는데, 방송을 보게 보다 보면은 이 헌재에서 이렇게 모이셔갖고서는 서로 막 전략을 짜듯이 막 주고받으면서 굉장히 친한 한 팀 같아 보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뭐 팀이 맞겠죠. 근데 이게 해보지 않은 일인데 어떻게 팀워크가 제대로 잘 굴러 돌아갔는지 불협화음은 없었는지 이게 되게 궁금하거든요.
뭐 불협화음은 처음 구성해서 어떻게 활동할 것이냐의 문제를 놓고 제가 그 당시는 이제 새누리당 소속이다 보니까 아, 민주당의 모 의원이 어, 저를 이제 믿지 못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바람에 첫 번째 회의 때는 조금 어, 언성을 높이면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그 후에는 어, 저희 진정성을 다 믿고 또 뭐 공통의 목표니까 국회를 대표해서 탄핵을 시키는 공통의 목표 달성을 위해서 아주 사이좋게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잘 운영을 했습니다.
아니 모습이 굉장히 좋았던 게 여기는 이렇게 잘 굴러가는데 저쪽 반대 진영에서는 변호인도 되게 많은데 서로 막 싸우잖아요.
예.
그런 모습을 보니까 야, 국회가 이렇게 싸우지 않고 국민들한테 박수 받아보기는 정말 드문 모습인데 앞으로 이런 모습을 좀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아마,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여기는 어찌됐든 하나의 팀으로서 잘 팀워크가 구성됐는데 박근혜 대통령 변호인단 같은 경우는 와 이거는 저도 이제 외부자의 시선으로 바라봤을 때 법조인이 아닙니다만은 이건 법조 상식과도 좀 어긋나는, 국민의 상식과 어긋나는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특히나 중간에 김평우 변호사가 등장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예.
사실은 제가 조금 당뇨가 있습니다.
아, 네네.
그래서 어, 시간을 조금 주시면은 제가 그 어, 조금 어지럼증이 있어서 이 저기 어, 음식을 조금 먹어야 되겠는데,
와 이건 정말 대한민국 헌재 역사에 한 획을 긋는다라는 생각까지 들었는데 가장 황당했던 장면 하나만 좀 꼽아주시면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그 김평우 변호사의 한 시간 이십오 분에 걸친 장광설, 예, 그 논리적이지도 못하고 법적이지도 못한
네.
탄핵 소추 의결을 할 때는 탄핵 인용 결정에 준하는 정도의
이 헌법재판의 그런 품위와 신뢰를 저하시키고 있구나. 그리고 재판이라는 것은 법적 쟁점을 놓고 서로 논쟁을 벌이는 과정인데, 아, 법적인 주장보다는 지나치게 정치적 주장을 많이 하는구나.
음. 음.
아, 이 헌법재판이, 탄핵심판이 국민들 눈에 이 희화화되겠구나 하는 그런 걱정을 많이 했고, 어, 결과적으로는 김평우 변호사의 변론이 이번 탄핵심판의 어떤 질을 떨어뜨리고, 어, 대통령, 자기 의뢰인인 대통령에게도 저는 불이익을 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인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저로 돌아갔잖아요. 근데 김평우 변호사가 집 앞으로 찾아갔다 문전박대 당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김평우 변호사 인사 좀 드리려고요.
예. 어떤 뭐 연, 연락하시고 오신 건가요? 아니면은
연락할 방법은 없는데
예, 저희가 그러면은 관계자 외에 출입을 통제하라는 말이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한번 <clears throat> 내가 한번 뵙겠다고 본인께 한번 좀 전해주세요.
네. 네.
마지막 최종 변론 과정에서였던가요? 한 삼십 분 정도 최후 변론하는 과정에서 우리 위원장님이 눈물을 글썽였던 장면들이 국민들한테 좀 깊은 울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최후 변론.
그때 왜 눈물이 왈칵했던 거를 가지고 야 역시 법조인이지만 정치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 정말로 저 자리에서 저렇게까지 끌고 왔던 데에 대해서 눈물이 왜 안 나오겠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눈물의 의미가 뭐였는지.
그 대통령에 대한 탄핵 심판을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이끌어가면서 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섭섭함이랄까 실망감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대통령이 당선된 분이 좀 잘했으면은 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텐데, 이 대통령의 잘못된 행위로 인해서 나라가 분열되고 국민이 서로 반목과 지지를 하고 정치권에서 어, 고성과 비판과 비난이 이렇게 난무하지 않습니까? 너무 속이 상한 거예요.
왜 대통령께서 좀 잘하시지. 왜 이런 이렇게 나라와 국민을 어렵게 만드느냐. 그런 생각이 이제 재판을 계속하면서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최후 진술문을 뭐 제가 그거를 작성을 하고 열 번도 넘게 읽고 들어갔죠. 들어갔는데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공동체 이익을 위해서 국민들이 희생을 하고 또 정말 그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산업화와 민주화를 이룩하면서 자랑스러운 나라를 우리가 만들었잖아요. 그런 대목을 쭉 읽으면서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들에게 너무 죄송한 거예요. 제가 미안하고 죄송하고 또 대통령에 대한 어떤 원망 같은 그런 감정도 생기고.
음.
세계가 놀라는 한강의 기적과 민주주의를 동시에 성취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국민은 개인의 아디보다는 공동체를 앞세웠고 자유와 정의 수호의 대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해 왔습니다.
일각에서는 또 이런 오해 아닌 오해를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래, 헌법재판소의 최종적인 판결을 이끌어내기까지 권성동 위원장의 역할 중요했다. 근데 법사위원장으로서 특검법 연장에 대해서 특검법을 왜 상정하지 않았는가라는 거에 대한 아쉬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laughs> 생각하십니까?
역대 모든 특검 도입이 여야 원내대표의 합의로 이루어졌습니다. 법사위 차원에서 특검 도입을 한 전례가 전혀 없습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하면은 어, 여야 원내대표 간의 합의가 있고 법사위는 그 합의 정신을 존중해서 어, 법사위는 그 특검법을 통과시켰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법사위원들의 의사가 특검법을 도입하는 데 있어서 한 번도 그 작용한 적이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법사위는 통과하는 곳일 뿐이지 여야가 합의를 통해서 이뤄냈다라면은 국회의원이 직권 상정할, 국회의장이 직권 상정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거수기 역할 정도를 법사위가 한 거예요.
음, 음, 음.
특검법 도입에 있어서는. 굉장히 이제 그 여야 간에 첨예하게 대립되는 사안이고 특검 도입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는데 이 연장도 새로운 특검이나 마찬가지거든요. 특검 기간이, 예, 특검 기간이 연장되면 특검 활동을 계속해서 해야 되는데 음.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왜 연장만은 법사위원장이 결단을 내리라고 하느냐. 그건 너무 가혹한 거 아니냐. 이 문제도 특검 도입과 마찬가지로 연장도 새로운 특검이니까 음. 결과적으로는 결국은 원내대표 간의 합의서를 갖고 와라. 그러면 내가 반대하는 의원들이 있더라도 표결을 처리해 주겠다.
얼마든지 할 의향이 있다.
예, 예.
여야의 합의가 있으면. 그럼 박영수 특검이 처음으로 시작됐던 그 특검법이 통과됐을 때도 여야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법사위는 통과적인 절차상의 과정만 거쳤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어, 여야 간의 합의가 있었고 원내대표 간의 합의가 있었고 당시에는 이제 새누리당 소속이었는데 새누리당 의원, 법사위원 중에 여러 사람이 반대를 했습니다.
네.
저도 개인적으로 야당 추천 특검은 위헌이다 이렇게 해서 반대를 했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여야 합의 정신을 존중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서 제가 반대하는 의원들을 법사위 들어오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음. 음.
들어오면은 표결 처리해야 된다. 그런데 법사위는 제가 십팔 대 국회의원이 된 이래 지금까지 다 한 번도 표결 처리한, 그러니까 여야 간사 간의 합의가 없는 한에서는 표결 처리한 예가 없습니다.
어. 아, 무조건적으로 일단은 간사 간의 합의를 통해서 그 다음에
예, 예. 그런데 음. 법사위원장이 법사위의 전체의 그런 중지를 모아서 그 제가 위원회를 운영하는 것인지 저희 개인적인 소신을 갖고 법사위를 운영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렇게 되면은 위원들은 동의를 못 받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지금까지 쭉 내려온 관행이 있는데 제 대에 와서 그 관행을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바른정당도 당론이 의장이 직권상정을 해라. 의장이 직권상정을 하라는 것이 법사위원장이 직권상정하는 것이 저희 바른정당의 당론이 아니었습니다.
음.
그 당시에.
바른정당 입장에서는 특검 기간 삼십 일 연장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당론이었고, 거기에 대한 절차상 문제 때문에 여야 합의를 일단은 존중하자라는 게,
예. 예. 그렇지. 삼십 일 연장하는 게 당론이었고 그 당론을 관철하는 절차는 국회의장의 직권상정을 통해서 하자라는 것이 당, 당시의 당론이었습니다.
예. 음, 음. 박근혜 이제 전 대통령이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 역사가 삼월 십일 그 순간을 기억할 거고요. 저희가 이제 이천사 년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순간이 나올 때마다 당시 국회 소추위원장이었던 당시 법사위원장 김기춘 의원에 대한 얘기가 계속 회자가 되는 것처럼 삼월 십일 이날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권성동 위원장의 역할들을 많은 사람들이 역사로 기억을 하게 되겠죠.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되기까지 결정적인 역할을 기여를 했는데, 다만 아쉬운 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저로 돌아가는 상황 속에서도 국회와 헌재가 요구했던 대통합의 정신을 그렇게 마음 깊게 받아들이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사저에 머물러 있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는지, 또 어떻게 행동했으면 좋겠는지를 좀 짧게 얘기해 주시죠.
뭐 아쉽고 안타깝죠. 어, 대통령을 지근거리에서 보좌했던 수석이나 장관들이 지금 무수히 구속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사리사욕을 위해서 범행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그럼 누구를 위해서 잘못된 행위를 했겠습니까? 결국은 이 사안은 대통령이 책임져야 될 문제입니다. 대통령께서 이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그런 불법 행위를 한 나의 참모진들은 용서해 주기 바란다. 그리고 어, 나를 밟고 나를 밟고 우리 국민들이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다. 라는 메시지가 하루빨리 나오는 것이 박근혜 대통령이 그래도 국민들로부터 일말의 그런 어, 동정을 받을 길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참 많은 사람들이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는데 현재까지 보여져, 보여지고 있는 삼성동 자택에서의 분위기라든지 이제 뭐 사저 정치가 부활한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고 이제 앞으로 남은 결정적인 과정은 형사재판의 과정들이 남아져 있지 않습니까? 결국 검찰 입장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소환하지 않을 명분이 없는데 만약에 검찰의 소환 통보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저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 그럼 뭐 검찰에서 적절한 이제 소환 방법을 선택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이런 국민적인 여론이라든가 법의 엄중함, 그 다음에 법 앞에 평등 이런 모든 것을 종합해 볼 때 어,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검찰 수사를 회피할 수는 없을 것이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 본인 입으로 얘기하진 않았지만 대변인, 뭐 전직 대변인의 입을 빌어서 했던 얘기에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진실은 밝혀질 것이라고 얘기했으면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라도 검찰의 수사에 떳떳하게 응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당연합니다. 예, 본인이 억울한 점이 있으면 억울한 점에 대해서 호소를 하고 또 잘못된 점에 대해서는 깨끗하게 인정을 하고 어, 그렇게 가는 것이 박근혜 대통령이 살 수 있는 길이지 무조건적으로 거부하고 회피하고 또 부인한다고 해서 어, 그 본인이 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 뭐 마지막으로 우리 위원장님 하시고 싶은 얘기, 그리고 국민들한테 좀 아니면 저희 청취자들한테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허심탄회하게 한마디 해주시고 정리하겠습니다.
어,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정치는 국민을 바라보고 해야 됩니다. 우리 바른정당은 어, 새누리당에서 분당을 했습니다. 합리적인 보수, 깨끗한 보수를 표방하면서 어, 새로운 당을 만들었습니다. 잘못된 것을 잘못된 것이라고 지적하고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는 정당이 바로 바른정당입니다. 바른정당의 그런 어, 테두리 안에서 어, 깨끗하고 합리적인 보수의 힘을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많이 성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십시오. 정말로 국민을 위한 정치, 나라를 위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김병민의 사이다 정치토크, 오늘 특별 게스트로 권성동 법사위원장님을 모시고 방송 진행했습니다. 삼월 십일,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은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남을 날이 되겠죠. 뭐 역사가 훗날 이 사건을 어떻게 평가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적어도 그 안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국회 소추위원단을 기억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중에 소추위원단장을 맡았던 권성동 위원장 역시 역사의 한 자락 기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바쁘신 시간에도 자리해 주셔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예.
다음 시간에 김병민의 사정 제사 화 더 시원한 사이다 토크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